노기자카 사십육 월드 썰 라이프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나에게 취집한 아내 때문에 정말 화가 납니다. 저는 두 달 전에 결혼한 새신랑입니다. 결혼 선배들의 의견을 최대한 참고하고 싶습니다. 결혼 전 전에 다니던 직장이 맞지 않아 공무원 시험을 응시해서 합격했습니다. 발령이 세종시로 나는 바람에 신혼집을 세종시로 가기로 했습니다. 제가 모아둔 돈이 없어서 저희 부모님께서 장만해 주셨습니다. 아내도 역시 모아둔 돈이 없고 혼수로 오백만 원을 해오더군요. 혼수 비용이 부족해서 티비도 제 돈으로 장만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준비 비용도 와이프네 집안은 거의 보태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식으로 말하는데 여기까지는 큰 불만 없습니다. 저희 집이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편이기도 하고 계산적으로 따지면서 결혼하는 거 저는 싫거든요. 아내는 결혼 전에 어린이집 교사였는데 일이 힘들다고 쉬고 있는데 햇수로 삼 년째입니다. 결혼식에 식을 올리면 직장을 다시 다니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현실적으로 구급 공무원 외벌이고는 생각하기 힘들다는 점은 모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결혼 후도 아내가 전혀 구직 활동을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집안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저를 내조하지도 않습니다. 결혼 후 아침 먹어본 적도 없고 가끔씩 저녁은 차려주는데 일주일에 두세 번이나 될까요? 얼마 전에 성형 수술한다고 이백만 원을 달라더군요. 결혼 후에 기분, 기분 전환하고 이제 직장을 구하기 싶어서 좋습니다. 그래도 직장을 구할 생각은 안 하더, 안 더라고요. 어린이집 야간반이 편한데 여기는 나오지가 않아서 살기 싫다네요. 저는 여덟 시에 출근하려고 집을 나서는데 항상 자고 있고 배웅하지도 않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하니 경제적으로 저에게 의존하는 마음으로는 결혼한 것 같다는 생각에 출근을 할 때마다 화가 치밉니다. 저 같으면 백수 생활 삼 년 정도 하면 지겨워서 일 좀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아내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돼서 여러분의 조언을 좋아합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에서 만나요.